멤버 안 썼는데.
자, 지금 굉장히 넓게 퍼져 있는데요.
네.
한 분씩, 그냥 움직이지 마시고 제가 갖다 드릴까요? 네, 제가 이렇게 무작위로 제가 이렇게 한 분씩. 왜냐면 움직이시면, 네.
랜덤이군요. 감사합니다. 랜덤.
네, 지금 아테나 양한테 글씨를 제가 잘 못 봤어서, 네. 자, 키나 양, 네. 자, 그리고 자, 우리 샤넬 양이랑 yewon 양, 네.
감사합니다.
자, 제가 그냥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직접 그냥 <laughs> 선정해서, 네, 무작위로 질문 드렸습니다. 자, 하나 양 먼저 들어볼까요? 네.
곧 봄이 오면 해보고 싶은 컨텐츠는? 예를 들면 한강 나들이, 벚꽃놀이 등등.
아,
근데 사실 이제 조금 있으면 봄이긴 해요. 지금 2월 말이니까.
맞아요.
네.
오,
봄이 오면 좀 멤버들이랑 도시락 싸가지고 피크닉 가고 싶어요.
아, 진짜.
와, 진짜 재밌겠다.
네, 진짜 로망. 제 로망이에요.
오, 한강 어디? 한강으로 아니면
핑.
유럽?
바다?
아, 유럽.
<laughs> 비행기 타고.
유럽 피크닉. 오.
네. 네.
스웨덴 가요.
아, 그러니까, 네, 스웨덴 좋아요.
좋다.
네. 아테나 양도 워낙 잘하시니까 가이드 해주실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네.
오케이. 너만 믿을게.
네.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어느 분이 질문해 주셨죠? 네. 아, 좋다, 좋다.
오.
좋아요, 좋아요. 자, 우리 아테나 양도, 네, 읽어주실 수 있나요?
Good question.
네.
아테나 타이어 가이 복수했죠?
네. <laughs>
타이어 가이.
타이어 가이 뭐야? 아, 네, 제가
제 패딩.
제 아테나 양 팬이 지금 써주신 것 같아요.
하얀색 패딩.
네.
언니 투어 때 알잖아요. 언니 타이어 가이.
타이어, 타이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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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어 가이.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질문 뭐였죠?
타이어 가이 복수했죠?
아, 복수.
복수를 아직 못했습니다.
그 패딩.
근데 작전을 짜고 있어서 복수를 안 한 걸 수도 있어요.
패딩 입었을 때.
아직은 시기적으로 좀 이르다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좀
준비할 시간이 필요하니까.
네, 맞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답변 어느 분이세요? 아, 우리 또, 아, 우리 불꽃 남자. 아, 열정적이시네요. 네. 아, 아테나 양만 직접적으로 그냥 집중적으로 <laughs> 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 지금? 네.
아니, 다 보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우리 또 키나 양. 네.
출연하고 싶은 예능 프로그램은? 나가면 재밌게 해줄 멤버는?
아오, 이거 되게 약간 디테일하다, 질문이.
아, 그러니까요. 되게 디테일하시네요.
네.
저는 최근에 크라임씬이라는
아, 오, 알죠, 알죠.
와, 재밌겠다.
네, 예능 프로그램을 자주 보고 있는데 연기도 할 수 있고 또 이렇게 미션도 풀어 나갈 수 있고 하는 게 너무 재밌었어서 저희가 한번 나가보고 싶다는 생각을 최근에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재밌을 것 같은데? 네, 재밌을 것 같아요. 네.
키나 언니가 되게 잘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 그래요?
네.
네, 잘할 것 같아요.
잘할 것 같아요.
어느 분이 질문하셨죠? 갑자기 궁금해지는데? 네, 알겠습니다. 수줍어 손 안 드는 걸 수도 있으니까. 네. 자, 우리 yewon 양, 네.
아, 쉴 때 취미생활.
쉴 때 취미생활.
쉴 때 취미생활은
네. 궁금하다.
취미생활은 일단 첫 번째는 OTT를 보는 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또 그 최우식 선배님이랑 박보영 선배님 나오시는 네, 멜로무비를 보고 있거든요.
멜로, 멜로? 네. 네네.
그래, 여러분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
그 추천할 만한가요?
네, 되게 밥 먹으면서 보기 좋은 드라마인 것 같아요.
네. 아, 진짜.
네. 마음이 몽글몽글해지는 감성의 드라마입니다.
아오. 네네. 아, 저도 그럼 꼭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마지막으로 본 게 중증외상센터여가지고.
<laughs>
네.
저도 그거 너무 좋아했어요.
네네. <laughs>
진짜.
진짜.
그 밤 새면서 봤어요.
맞아요. 저도 한 번에 봤어요. 한 번에 열려가지고.
네.
네, 막, 아, 그러니까요.
새벽까지 보게 되더라고요.
네.
아, 정말.
아, 좋습니다. 네. 자, 그리고 혹시 yewon 양이 질문하신 분? 어느 분? 아, 부끄러우면 넘어갈게요. 부끄러우면. 네. 자, 우리 또 문샤넬 양.
네. <laughs> 샤넬아, 유럽을 거꾸로 하면 I love you?
아, I love you.
아, 누구야? 네, 누구야, 누구야?
Love you.
Love you.
네, 네. 누구야? <laughs> 어느 분이세요? 네. 네.
아, 너무 귀여우신데요.
이거 정말 후루룩 훑고 갔는데, 맞춤형 질문이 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정말 수준을 이렇게 뽑아서 드렸는데. 네, 아, 좋습니다. 우리 문샤넬 양까지 해서 저희가 이제 우리 팬분들 Q&A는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